싸우기 전에 미리 계획하여 이기는 자는 승산이 많다. 손자병법의 이 구절은 비단 전쟁터뿐만 아니라 예측 불가능한 현대 비즈니스 세계에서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. 오늘 이 지혜로운 구절을 통해 세계 전기차 시장의 거인 BYD의 현재를 들여다보겠습니다. 한때 폭발적인 성장을 기록했던 BYD. 하지만 최근 60조 원에 달하는 숨겨진 부채설과 딜러 파산 소식은 겉은 화려하나 속은 부실한 빛 좋은 개살구였음을 보여주는 듯합니다. 과연 BYD는 치밀한 미래 계획이 부족했던 것일까요? 전쟁은 속임수다. 손자병법의 이 구절처럼 BYD는 공격적인 가격 인하로 시장을 장악하려 했습니다. 그러나 이는 결국 스스로의 수익성을 갉아먹는 제 살 깎아먹기가 되어버렸죠. 과잉 생산과 쌓여가는 재고는 기업의 체력을 급격히 소모시켰습니다. BYD의 위기는 단순히 한 기업의 문제가 아닙니다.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진다는 속담처럼 거대 기업의 흔들림은 중국 전기차 시장 전체에 연쇄적인 불안감을 던지고 있습니다. 이 치열한 시장에서 생존하려면 또 다른 손자병법의 지혜, 강한 곳을 피하고 약한 곳을 공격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입니다. 인생사 새옹지마라고 하듯 위기 속에는 늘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. BYD가 이 난관을 극복하고 진정한 혁신과 전략으로 무장한다면 오히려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. 당신은 오늘 어떤 지혜로운 구절을 마음에 새기셨나요? 다음 시간에도 삶의 지혜를 전하는 쇼츠로 보는 손자병법과 속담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